오늘 이 새벽은 히브리서 11장 1절 12절 말씀으로 믿음으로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안에서 믿음을 대표적으로 다룬 책이 있다면 바로 오늘 본문인 히브리서 11장 말씀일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장이라고 부를 정도로 아주 유명하게 잘 알려져 있는 말씀입니다. 히브리서에서 먼저 표현되고 있는 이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에 따른 소망의 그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맹세하신 보증으로 하나님의 약속의 신실함에 대한 신뢰 또한 확신이 우리의 믿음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확신은 그에 합당한 태도, 그에 합당한 순종적인 행동을 포괄하고 있는 뜻이 바로 히브리서에서 말하고 있는 믿음의 의미입니다. 1절 말씀에 보면 믿음에 대한 의미가 구체적으로 그것에 대해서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믿음은 바라는 것들에 대한 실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는 것은 바라는 것에 대한 확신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먼저 살펴볼 것은 여기서 말하고 있는 바라는 것이란 도대체 무엇인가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눈앞에 보이는 어떠한 욕구나 우리가 무언가를 성취하기 위한 바라는 것, 그런 차원에서 바람이 아니라 히브리서에서 바라는 것은 바로 구원, 안식, 본향, 계속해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 살펴봤던 내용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계속해서 히브리서에서 강조하고 있는 궁극적인 구원, 또한 그 구원의 완성에 이루고자 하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 믿음을 출발하면서 처음 이야기하고 있는 바라는 것입니다. 이 바라는 것에 대한 구약 시대 사람들의 믿음은 바로 전적으로 미래적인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이 바라는 것에 대해서 그들의 믿음을 지키며 열심히 하나님을 바라며 살아갔던 자들이 바로 구약에 기록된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반면에 신약 시대 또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이미 성취된 구원의 완성, 또한 궁극적인 안식을 찾아 나아가는 것이 이 바라는 것으로 우리는 받아들이고 이 말씀을 그렇게 붙들고 나아가야 합니다. 먼저 우리에게 정의되어야 될 믿음이 있다면 그것은 마침내 실체로 주어지리라는 것에 대한 확신으로 우리는 믿음에 대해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믿음은 반드시 우리의 순종과 우리의 행동이 함께 곁들여져야 된다는 것을 우리를 기억하면서 이 믿음장을 출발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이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에 대한 증거라고 말씀하십니다. 보이지 않는 것이라는 것은 미래적이어서 아직 실체적으로 드러나지 않고 지금 보이지 않는 것으로 이해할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인간의 인지력으로 이해할 수 없는 초월적인 것으로, 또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감각적으로 보일 수 없는 것이다 라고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앞서 말했던 것처럼 믿음은 바라는 것들에 대한 확신이라고 말했는데, 이 확신은 지금 보이지 않는 것들을 입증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라고 말씀은 말하고 있습니다. 비록 보이지는 않지만 그것을 증거할 수 있는 수많은 믿음의 선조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의 태도와 그들의 행동과 그들의 순종을 인정하였기 때문에 성경 곳곳에서 그들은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것들을 입증하면서 나타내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 성경 안에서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3절부터 계속해서 믿음으로라는 단어로 시작하여 창조, 또한 구약의 인물들을 소개하면서 믿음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저자는 먼저 3절 말씀에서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되었다라는 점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온 세상 곧 눈에 보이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 곧 눈에 보이지 않는 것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우리는 눈으로 본 적이 없고 전혀 경험하지 못한 이 창조 사건을 어떻게 과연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인가? 바로 그것은 믿음을 통해서 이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중요한 특징입니다. 믿음의 출발은 창조 사실을 확증해주는 하나님의 말씀, 곧 성경의 증언을 확신하는 우리의 태도 가운데 있습니다. 세상의 기원, 창조를 확고하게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 이 창조 사실을 증언해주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어서 4절 말씀은 믿음의 표본으로 아벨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수많은 인물 중에 왜 과연 아벨을 첫 번째로 믿음의 표본으로 등장하게 하였을까? 우리는 그 이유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생각할 수 있지만 아벨의 믿음의 제사와 연관하여 아벨은 자신의 죽음으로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 이는 최종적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은 예수님의 믿음이 희생제사적 자기 죽음과 연관되어 있다라는 것을 아벨과 예수님과 연관지어서 우리는 믿음으로 나타낼 수 있다라고 여겨집니다. 창세기에서는 아벨의 제사를 받는 뚜렷한 이유가 그 창세기 가운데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히브리서는 그 아벨의 제사를 받은 이유를 바로 이 믿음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벨은 이러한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의로운 자라 칭함을 얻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고, 아벨의 이러한 믿음은 하나님을 향한 신실함을 돋보일 수 있는 그런 대목으로 우리는 아벨의 믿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두 번째 5절에서는 에녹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5장에 나와 있는 아담의 계보에 소개되어 있는 모든 사람들은 모두 죽음으로 그의 인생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 제시되고 있는 에녹만 예외로 등장합니다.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했으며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셨다라고 창세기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늘 히브리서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에녹을 데려가신 이유, 죽음을 맛보지 않고 데려가신 이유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에녹의 믿음으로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에녹의 믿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모습으로 제시되고 있는데, 이것은 에녹이 이 땅 가운데에서 어떻게 살아갔는가, 그의 믿음이 이 땅 가운데에서 삶 가운데 긴밀한 관계가 있음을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는 그의 이러한 믿음이 하나님께로부터 인정받는, 하나님을 동행하며 하나님과 순종하며 하나님을 따라갔던 그런 삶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이러한 믿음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는 것, 하나님의 존재를 확신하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먼저 기본적으로 필요하며, 또한 우리에게는 더 나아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삶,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찾으시는 그러한 한 사람을 반드시 보상하는 분이심을 우리는 에녹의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철저히 인격적인 분이셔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바라볼 때 하나님의 믿음에 대한 합당한 증언이 이 시간 이 에녹과 아벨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한 7절 말씀에서는 노아의 모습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노아는 대표적으로 앞에서 얘기했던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라는 말씀을 실천한 인물이 바로 노아입니다. 장차 세상에 임하게 될 이 홍수가 아직 보이지 않고 아직 나타나지 않는 미래적인 일이었지만, 노아는 이 미래에 대한 일에 대한 미래적인 일에 확신을 가지고 믿음으로 나아갔던 인물입니다. 노아의 믿음의 특징이 있다면 그것은 눈에 보이는 어떠한 현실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현실, 하나님의 경고를 더욱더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그 경고가 실제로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며 나아갔던 것이 바로 노아의 믿음의 가치입니다. 그러한 노아의 행동은 분명한 목표, 바로 구원, 영원한 안식을 향해 나아간다라는 점을 또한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노아의 믿음의 결과는 당시 세상으로부터 심판을 받게 되는 기능을 하고, 또한 다른 한편으로는 그의 집안과 그의 가족과 그의 모든 후손들이 구원을 받는 기능을 동시에 하고 있는 것이 바로 노아의 믿음의 결과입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믿음도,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러한 믿음도 궁극적인 구원의 그 길에 나아가는 그런 믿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8절에서 12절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과 사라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우리가 대표적으로 제시하는 믿음의 조상이다라고 불려지는 이 아브라함의 두드러진 믿음의 특징은 바로 하나님께서 부르셨을 때 순종했다라는 것에 있습니다. 그의 믿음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보이지 않는 장래의 어떠한 기업이 그 가운데 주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확신하며 그것을 순종하며 행동에 옮겼다라는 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믿음입니다. 아브라함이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나아갔을 때 그는 어디로 가는지도 알지 못했고 어떻게 가야 하는지도 알지 못했음이 그의 믿음을 더욱 돋보이게 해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땅, 곧 그것이 가나안 땅이 그에게 주어진 기업이라 할지라도 사실 그것이 아브라함의 궁극적인 목표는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훗날 후손들을 통해서 약속의 땅에 들어갔다 할지라도 그 약속의 땅 또한 우리의 입장에서는 잠시 머무는 곳에 지나지 않습니다. 궁극적으로 주어지는 약속, 궁극적으로 주어지는 영원한 안식을 향해 아브라함과 또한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오늘도 어디로 가야 하는지 정처 없이 나그네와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부름받을 때 순종했던 그 아브라함의 믿음의 모습이고, 또한 오늘 우리 새벽 우리가 지녀야 될 믿음의 모습임을 우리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또한 그의 여인이었던 사라는 단산된 여인이었지만 믿음으로 아이를 낳게 됩니다. 사라의 이러한 믿음 또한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약속을 믿는 그의 믿음에 있었습니다. 단산된 여인이 아이를 갖는다라는 것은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 하나님의 신실함을 사라는 믿었고, 비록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의 신실함에 확증되어 사라는 아이를 갖게 됐고 마침내 약속을 성취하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아브라함과 사라의 모습을 통해서 비록 보이지는 않지만, 비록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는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약속이 있다면 그것에 대해 순종하며 그것에 대해 확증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이 오늘 이 새벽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은 지금 당장 보이지 않더라도 궁극적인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 또한 그러한 하나님을 신뢰하며 순종하는 삶의 모습입니다.
여전히 우리에게 영원한 안식이 주어졌지만 비록 우리에게 아직 선명하게 보이지 않을지라도 우리가 정처 없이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떠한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 잘 모를지라도 우리가 오늘도 이 새벽 우리는 묵묵히 하나님께서 주어진 궁극적인 목표를 향해 참된 구원을 향해 순종하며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이 믿음을 통해 여러 가지 인물을 소개하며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있는 것은 이 믿음은 결국 하나님의 인정을 받고 하나님의 칭찬을 받고 하나님의 기쁘심을 받는 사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믿음의 궁극적인 목표가 하나님께 인정받고 하나님께 칭찬받고 하나님의 보시기에 기쁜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성경에 기록되었던 이 믿음의 선조들의 모습처럼 우리도 그러한 믿음의 모습을 갖기를 소망하며 무엇보다 오늘도 묵묵히 이 믿음의 여정을 걸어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장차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받을 수 있는 그러한 구원의 여정을 오늘도 승리하며 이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 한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